자, 오늘은 경상남도 창원시 마산회원구 구암동에 자리하고 있는 단독주택 경매 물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고요. 바로 인근에 동마산 IC가 있습니다. 자, 동마산 IC 기준으로 동쪽이 이제 창원이고요. 이 서쪽편 아래쪽이 이제 마산, 구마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기점에 자리하고 있는 오늘 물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창원, 마산, 오가기 용이한 입지라고 보여지고요. 자, IC 근교에 자리하고 있어서 뭐 교통 편의 그런 입지는 무난해 보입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바로 옆에 맥주 공장이 있거든요. 맥주 공장 근처에 자리하고 있는 단독주택, 주택지가 이렇게 밀집해 있는 그 초입 부분에 자리하고 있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네모 반듯한 땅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진입하는 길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길까지 모두 매각 물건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이제 비슷한 주택들이 이렇게 다 밀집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 단독주택 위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road view를 보시게 되면요. 자, 주변에 여건들이 이렇게 다 단독주택, 뭐 근린주택 일부 있고요. 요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IC입니다. IC, 동고속 IC 합류점, 요 고속도로 요 길입니다. 길이 합류 지점. 그 아래쪽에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 자, 요 길 사이로, 요 사이로 조금 들어가면 제 뒤에 주택 보이죠? 요게 매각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은 요거 보이죠? 대나무. 이게 이 집 건지 매각 물건 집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집 거라면 지금 매각 물건 바로 초입 부분 오른쪽에 요 주택도 흔히 말하는 이제 점집이죠, 점집. 그리고 매각 물건도 구땅으로 이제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점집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이 이제 조금 그런 느낌이라고 추정을 할 수는 있겠습니다. 물론 현장 탐문도 해보셔야 되지만 그렇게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여기 진입하는 진입도로 포함 여기 2층 단독주택 이렇게 매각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경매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2020 타경 3914번 창원시 마산회원구 구암동 282-12 외 1필지. 자, 한 필지는 진입도로를 이제 포함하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자, 토지 면적이 59평, 건물이 34평입니다. 감정 이제 1억 8천이고요. 현재 3차에서 64%, 1억 1,500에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주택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주택의 준공은 1982년이 되어 있고요. 벽돌조로 되어 있는데 이제 중간에 한번 뭐 개보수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상태는 양호해 보이고요. 현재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임차인도 이제 없는 상황이고 주인이 이제 점유를 하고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사람은 인기척이 없어 보입니다.
자, 주택의 정면 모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진입도로가 되겠고요. 보니까 요 집도 점집이지 않았나 이렇게 추정됩니다. 매각 물건은 요겁니다. 자, 진입도로 부분, 여기가 이제 대문인데 대문 앞쪽에 이 도로 부분. 자, 2층 올라가는 곳, 2층의 모습. 2층이 이제 그 기타 사무실로 되어 있는데 굿당처럼 그렇게 쓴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뭘 모셔놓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이게 2층의 모습입니다. 자, 이게 1층인데 약간 여기에다가 뭘 모시는 거 있죠. 외부에도 조그마하게 모시는 그런 공간이 아니었나 추정이 됩니다. 자, 내려보시게 되면은 도로가 25평이고 대지가 33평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2층이 굿당에서 공부상 기타 사무소 이렇게 되어 있죠. 1층은 이제 주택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굿당이건 아니건 간에 내가 뭐 다 정리를 하고 내가 필요해서 쓰면 되니까요. 큰 문제는 안 됩니다. 간혹 이렇게 좀 미신을 좀 이렇게 믿으시는 분들이 조금 꺼려 하실 수는 있죠. 근데 뭐 임차인이 들어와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뭐 나중에 뭐 명도하고 나면 뭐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자, 내려보시게 되면 낙찰자의 인수 권리나 하자는 없습니다. 폐문부재라고 되어 있거든요. 자, 보면은 도시가스 차단됐고 전기 계량기도 철거됐고, 그 다음에 지난해부터 거주자가 없는 것으로 탐문. 그러니까 아마도 짐이 없을 수도 있고요. 내부까지는 저희가 보지 못해서 짐이 없으면 명도도 필요 없는데, 어찌됐건 짐이 있다면 뭐 명도를 해야 되겠지만 명도에는 큰 문제가 있는 물건은 아니다. 대항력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면 낙찰자 인수 권리나 하자 부분 등기상에도 크게 문제될 건 없죠. 자, 이번에는 항공 촬영으로 모습 담아봅니다. 여기가 동고성 IC 합류점입니다. 이쪽이. 자, 요 아래쪽에 이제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자, 오늘 물건은 요렇게 진입을 해서 자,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요. 자, 좀 옆모습으로 모습을 담아봤는데요. 자, 오늘 물건은 요거죠, 요겁니다. 요쪽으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주변 모습을 좀 담아봅니다. 자, 정면 모습이 되겠습니다. 여기 진입하는 진입로, 그리고 여기 주택이 되겠습니다. 주변은 보시다시피 단독주택 및 다세대 빌라 이런 것들이 혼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른 각도입니다. 자, 물건은 요거고요. 여기가 지금 맥주 공장이에요. 맥주 공장. 그리고 요쪽이 이제 마산 쪽이 되겠죠. 자, 뒤쪽에서 모습 담아봤습니다. 물건은 요겁니다. 요거 되겠습니다. 자, 가까이서 모습 담아봅니다. 진입로도 제법 널찍하죠. 한 1톤 트럭은 후진해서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폭입니다. 잘 넣으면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물건은 요겁니다. 여기 대나무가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이 집입니까? 이 집입니까? 하여간 이제 점집을 운영하는 곳들이 있네요. 여기에도. 자, 오늘 물건은 요겁니다. 자, 좀 가까이서 모습 담아봤습니다. 1층 단독주택 19평, 2층 10평 정도로 해서 기타 사무실로 외관은 좀 깔끔합니다. 정비가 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번에는 실거래 내역 한번 보겠습니다. 자, 16년 5월에 1억 7,320만원 이렇게 거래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현재 소유주가 이제 매입을 했겠죠. 감정이 1억 8천이니까 매입가하고 크게 어긋남이 없습니다. 대지가 33평, 건물이 보시면은 30평, 연면적이 30평 돼 있죠. 82년 준공. 주변의 거래 이력을 보니까요, 거래가 좀 되는가 봐요. 여기 보시면 20년 4월에 이제 거래 이력이 있고요. 19년 6월에도 거래 이력이 있고, 여기도 19년 2월 거래 이력들이 좀 보입니다. 거래는 그럭저럭 되는 동네인 것으로 이렇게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인근에 보시면은 대지 33평, 연면적이 19평 이렇게 돼 있죠. 이게 1억 1200이니까 해당 매각 물건은 대지 평수는 비슷한데 연면적이 30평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 매매된 1억을 감안하더라도 1억 한 5, 6천 정도, 1억 한 6천 정도는 충분히 거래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이게 지금 작년 4월에 거래된 1억 아닙니까? 19평, 요거는 30평이니까요. 그렇게 좀 감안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정리를 해보게 되면 뭐 1억 1,500까지 지금 떨어졌는데 뭐 1억 5천에서 6천까지는 매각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 그런 물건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기본적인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바로 현장 영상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창원시 마산회원구 구암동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은요, 주택입니다. 네, 여기 보이시는 저 2층 주택, 네, 해당 물건입니다. 주변에는 뭐 물건과 비슷한 주택, 상가, 네, 다가구 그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물건으로 가는 이 길, 도로, 이것도 해당 물건에 포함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25평 정도 되는 그 정도 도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거 해당 물건입니다. 2층으로 된 주택, 네, 벽돌 구조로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연 30평입니다. 그리고 1982년도에 지어졌는데 뭐 육안으로 볼 때는 그렇게 큰 문제는 없어 보인다고 생각이 됩니다. 중간에 보수를 아마 한 모양이네요. 깨끗한 편에 속한다고 생각됩니다.
사람은 뭐 살고 있지 않은 것 같네요. 현재로서는 네, 그렇습니다. 네, 주변 정리 정도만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네, 이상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